우리 낭만가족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고 있는 낭만주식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이십오 년도 사월 팔일 오후 여섯 시 육 분 지난 시점이고 네이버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의 주가가 잘 버티고 있었어요. 십구만 원 자리에서 남들 떨어질 때 그 하락폭을 최소화하면서 잘 버티고 있다가 오늘 육 점 일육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하락에서 안타까운 부분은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하면서 거래량이 실리고 하락했다라는 점이고요. 추가로 지금까지 잘 버티고 있다가 남들 다들 올라갈 때 이렇게 떨어지니까 여러분들 사실 상실감이 아주 크셨을 겁니다. 일단 오늘 하락한 이유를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해서 전달을 드리자면, 사실 우리나라 대부분의 종목이 오 번 연도에 상승했던 부분, 일 년 전, 일 년 전 오늘과 같은 날짜의 가격까지 전부 회귀하는 모습을 대부분 보였거든요. 혹은 그보다 더 강한 하락을 보이는 모습을 만들었는데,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일 년 전 오늘보다 원래 상승해 있던 자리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에 의해 과대낙폭되었던 종목들 위주로 수급이 쏠려 들어갔고, 그에 따라 차익 실현, 투매 유발 이러한 부분들을 바탕으로 오늘 주가가 내리꽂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네이버는 하락이 진정되면 오히려 물량을 모아야 한다라는 이야기 먼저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 오늘 같은 경우에 네이버뿐만 아니라 아이티 업종들 전반적으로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나머지 종목들 과대낙폭돼가지고 순환매되는 모습이라고 여러분들 간단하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전체적인 큰 틀을 보셨을 때 우리 증시 내일 그리고 모레 요 정도가 이제 좀 고비긴 합니다. 어젯밤에는 미국에서 관세 구십 일 보류를 하겠다라는 가짜뉴스가 나오면서 장초반 변동성이 유입되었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바탕으로 일본에서는 관세 협상에 대한 기대감으로 크게 상승을 좀 오늘 해준 모습이었고, 우리 증시도 그를 좀 따라가는 듯 했으나 장후반에 상승 분량을 좀 반납하는 모습이었고요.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공산주의 쪽 얘기가 이제 나오다가 아, 우리 트럼프랑 좀 잘해볼게 라는 식으로 이제 얘기가 나오니까 트럼프가 아, 조만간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지금 나오고 있는 관세에 대한 부분을 좀 누그러뜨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협상의 카드가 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다만 이 베트남처럼 고개를 숙이고 들어오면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오케이, 우리 미국과 손잡자 이런 방향성이 나오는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관세 전쟁을 선포했죠. 미국이 중국에 관세를 부과하니 삼십사 퍼센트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하니까 너네가 만약에 그런 식으로 하면 우리는 너네한테 오십 퍼센트 추가로 부과할 거야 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를 하면서 이 미중 무역 갈등 더욱더 첨예해지는 구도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게 도대체 우리 네이버랑 무슨 상관이 있는가 생각을 하시겠지만, 지금 이게 키워드는 관세로 굳어졌을지 몰라도 이 핵심은 결국 트럼프가 모든 산업을 미국 위주로 가져가려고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가 네이버를 한번 바라보았을 때 미국이 플랫폼 규제 완화를 압박하는 모습, 최근 한국의 온라인 플랫폼법을 무역장벽으로 지적하면서 규제를 좀 완화할 것을 좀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러한 부분들을 바탕으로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한국 시장에 좀 용이하게 들어올 수 있게끔 어, 요건, 여건을 형성하려고 하는 상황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의해서 경쟁력이 약화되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의문점까지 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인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미국이든 외국이든 아무리 와봤자 결국에 얼마 전에 좀 보여드렸죠. 네이버가 테무를 제쳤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테무 다운로드 횟수를 제쳤다라고 합니다. 최근 네이버가 오픈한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는 요 쇼핑 부문에서 테무를 제쳤다. 박리다매가 아니라, 더 이상 박리다매가 아니라 소비자의 심리를 타겟하는 부분을 명확하게 하고 그들의 니즈를 충족시켜주는 에이아이를 접목함으로써 매출 증대가 일어나는데 기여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명확하게 기억을 해야 할 것이라는 겁니다. 즉 국내 영향력은 여전히 네이버가 압도적인 상황이라는 것이며, 이러한 상황들 속에서 클라우드 부문으로도 본격적으로 방향성을 추구해 나가고 있죠. 최근에 보여드렸던 네이버와 브릴리언트 코리아가 이제 협력을 시작하게 되면서 사실상 이 뉴스, 머니투데이 뉴스 통신사 뉴스원 뉴시스 요런 부분들 보유하고 있는 브릴리언트 코리아와 협력을 하게 되니 다양한 데이터가 쌓이게 되고 엘엘엠 관련한 하이퍼클로바 X의 빅데이터 자체가 상당히 증가하게 되는 상황인 거죠. 이런 식으로 클라우드 부분도 꾸준하게 상승, 상향되고 있는 모습인 거고, 부산시와도 협력을 맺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이스트소프트, 네이버 클라우드와 에이아이 인재 양성까지 하겠다라는 모습인데, 에이아이 인재 양성이 갖고 있는 의미는 최상목 지금 보시면은 십조 추경 다음 주에 발표된다. 즉, 어, 우리가 하락에 대한 부분들 언제까지 이어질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코로나, 코로나 때 우리가 이 반등이 어떻게 왔는가를 생각을 해보면 우리 증시의 유동성이 공급이 되었는가, 요 부분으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십조가 적당한 수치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십조라는 돈을 바탕으로 우리 증시의 유동성이 공급이 되게 된다면 이때 코로나 시점 때와 마찬가지로 주가가 V자 반등하는 모습까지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상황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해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현재 네이버는 이 한국이라는 나라 안에서 안팎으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현재는 하락 구간이 좀 연출이 되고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네이버가 이 외국으로도 계속해서 나가고 있다라는 사실, 사우디 립 이공이오 등등 여러분들이 방향성을 한 번만 좀 더 자세하게 기억을 해보신다면, 특히나 제가 이렇게 네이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열 페이지에 걸쳐서 피디에프 파일로 작성해서 전달드리고 있는 자료를 한 번씩 읽어보시게 된다면 결국에는 이 네이버가 외국으로도 나가려는 이 매출을 증대되려는 상황, 어, 외국에서 치고 들어오는 이런 상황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뭐 예를 들면 현재 챗 지피티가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죠. 뭐 지금 샘 얼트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피유가 녹아내리고 있다 이런 식으로 좀 표현을 했단 말입니다. 그만큼 엄청나게 챗 지피티를 좀 사용하고 있어요. 특히 요즘에 카카오톡의 배경사진, 사람들의 프로필 사진 이런 것들을 보면은 죄다 이제 뭐 가족 사진, 본인 얼굴 사진 이런 것들을 뭐 지브리 스타일로 녹여내고 어, 요런 식의 변환해 가지고 올려놓는 행태들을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피티의 사용량 자체가 많이 증가를 했, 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차피 한국 시장에서는 한국은 압도적으로 지피티보다 네이버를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경쟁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 검색, 지도, 쇼핑 모든 부문에 에이아이를 적용한 것이 네이버인 거고, 이를 바탕으로 종합, 총망라된 것을 현대자동차와 협업을 하면서 에이아이 적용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여러 방향성, 여러 노선으로 매출이 날 방향성이 나타나고 있어서 네이버에 대한 실적 증대와 함께 주가 상승이 되는 모습은 걱정할 이유는 저는 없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는 물론 오늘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도를 하고 나가면서 주가가 하락한 부분은 저도 상당히 언짢습니다. 상당히 언짢고 이러한 부분이 언제 다시 좀 회복이 될지 답답한 상황인 것은 맞습니다만, 주가가 조금 더 내려왔을 때는 추가적으로 하락이 진정되었을 때 지속적으로 매물을 모아갈 필요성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전달드리는 거죠. 왜냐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가 이 가격까지 가는 것이 상당히 무난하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에 시간과의 싸움인 것이고, 그 시간 안에서 지속적으로 관세에 대한 부분들로부터 원래는 자유로워야 되는 소프트웨어 회사인데 여러 가지 핑계거리를 대면서 주가가 지속적으로 뭐 차익 실현이 되는 부분들을 여러 가지 핑계거리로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것이 저는 조금 언짢은 상황입니다만, 결국에 대형주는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우상향해 나가는 것을 기본 전제로 갖고 가신다면 네이버는 현재 가격 구간은 슬슬 주워 담아야 하는 구간, 특히나 이 자료를 여러분들이 열 페이지에 거쳐서 제가 피디에프를 작성해 놓은 요 파일을 보시면 요 가격까지는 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요 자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저에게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 네이버 자료라고 문자 연락을 한 통 남기시면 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 가격이 공개된 자료 여러분들 반드시 참고를 하셔서 현재와 같은 시점에서 네이버를 왜 사야 하는지, 네이버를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을지에 대해 명확히 구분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같이 하락장이 연출되고 있는 상황에서 기업 본연에게 믿을 수 있는 것은 실적과 가치뿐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기억하시기 바랄게요. 실제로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이 게시물 탭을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어, 저는 이거 자료도 받았고요. 뭐 자료뿐만 아니라 뭐 엑셀, 지표 등등 전부 받았습니다 라고 일곱 달 전부터 이백팔십이 분이 이를 통해 이제 낭만주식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이에요 하고 이제 인증을 해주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자료를 받아가셨으면 그냥 자료를 받았다라고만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제 채널 투명성이 올라가면서 많은 구독자분들이 증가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제가 더욱더 확고한 제 신념을 말씀을 드리면서, 물론 지금도 그렇지만요, 여러분들께 더욱 도움되는 영상들을 올려드릴 수 있게 된다라는 이야기 좀 전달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자료 받아가시면 댓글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달 드리고 있고요. 조건 없습니다. 아니요, 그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기 댓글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이버 자료, 네이버 자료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여러분들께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전부 전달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 정도 좀 이야기를 드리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뭐 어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만 차트 패턴은 크게 의미가 없는 상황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격대에서는 이제는 지지가 나올 구간이다 라고 우리가 좀 기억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이전부터 지속적으로 지지가 일어나던 가격 구간입니다. 거래량이 없어도 반등이 나오던 가격 구간이에요. 즉, 요 자리 이하로 떨어진다라는 건 과대 낙폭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물론 지금도 많이 떨어졌습니다만 지금까지는 뭐 매크로적인 환경에 대한 이슈들, 그리고 바닥에서 매집했었던 뭐 외국인 기관 혹은 개인 투자자들의 차익 실현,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물려 있었던 사람들의 투매, 음, 요런 부분들을 바탕으로 주가가 떨어져 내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부터 더 아래로 내려오는 것은 과대 낙폭으로 해석하는 것이 올바르지 않나 라고 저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생각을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돈이 생기면 좀 네이버를 지속적으로 모아가려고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네이버는 꾸준하게 들고 가시면서 낭만이 무엇인지 네이버에서 명확하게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낭만적으로 해가지고 수익 크게 본 거 있죠? 우리 현대마린 솔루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바닥 구간에서부터 제가 작년 팔월부터 말씀드려서 수익 크게 났던 종목입니다. 어, 그 다음에 계속해서 제가 네이버를 이렇게 올려드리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모아 가셔야 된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댓글을 남기시지 않으셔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저를 믿고 따라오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항상 댓글을 남겨주시면서 저와 함께 소통해주고 계시는 감사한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모두 전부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네이버를 꾸준하게 모아 가시면서 이런 하락장에서는요, 어차피 여러분들 주식할 때 일 년에 한 종목만 잘 잡아도 수익 크게 날 수 있습니다. 그죠? 그죠? 여러분들 자산을 연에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불려나간다라고 하면은 그거 충분하지 않나요? 그게 그냥 낭만 아닌가요? 일확천금을 바라지 말고 어차피 올라갈 종목 차근차근 모아가자 이겁니다. 음, 그 과정 속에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를 명확하게 좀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네이버 자료라고 문자 연락, 네이버 자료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요 자료, 요 숫자가 적힌 자료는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여러분들께 행복한 하루가 다가 찾아왔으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 낭만 있는 저녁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